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어올린 깊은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의 삶에 쉼과 영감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닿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선한 영향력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성경이라는 거대한 책을 단 하나의 이야기로 바라보는 여정을 떠나보려 합니다. 성경은 수많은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 모든 것을 관통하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성경의 모든 본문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자 한다면 이 전체적인 그림을 마음에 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억지스러운 비유를 끌어오는 대신 성경 전체라는 지도 위에서 우리가 읽는 본문이 어디쯤 위치하는지, 그리고 이 거대한 이야기의 흐름에 어떻게 기여하는지를 이해할 때 우리는 비로소 그 본래의 의미를 자연스럽게 깨닫고 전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구약성경, 그리고 이어서 신약성경에 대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구약성경 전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는 주어진 약속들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이켜보면 모든 사람이 성경을 하나의 전체로 보았던 것은 아닙니다. 이 세기 말 마르키온이라는 인물과 그의 추종자들은 성경을 조각내어 버렸습니다. 그들은 구약성경 전체를 거부했고 심지어 신약성경의 일부마저 잘라냈습니다. 그들이 받아들인 것은 누가복음과 바울의 서신 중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 갖는 오해와 비슷합니다. 마르키온은 구약의 하나님이 잔인하고 진노하시며 나사렛 예수 안에서 계시된 자비로운 하나님과 모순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생각에 따라 성경의 대부분을 과감히 제거해버렸습니다. 물론 당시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과 사도들이 사용했던 구약 성경을 내던지는 이러한 극단적인 시도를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자신으로부터 구약 성경을 보는 관점을 배웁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셨고 권위 있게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교회가 구약 성경에 충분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을까요? 우리는 신학적으로 구약을 거부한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실제로는 무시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기껏해야 사무엘서나 창세기에 나오는 다윗, 요셉, 모세와 같은 인물들의 흥미로운 영웅담을 찾아 읽거나 시편의 아름다운 구절을 암송하고 잠언의 지혜를 배우는 정도에 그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을 마치 교훈적인 이야기 모음집처럼 대하며 그 안에 담긴 거대한 이야기의 흐름을 놓치고 맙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을 무시하는 것은 성경 전체의 기초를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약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는 바로 구약 성경이라는 맥락 속에서만 온전히 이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예언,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죄와 죽음의 연결고리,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등 그리스도의 오심을 위한 모든 무대는 구약 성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신앙을 갖게 된 한 친구에게 구약 성경의 중요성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신약 성경만 아는 것은 마치 빛이 없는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 자체로도 아름답고 놀랍지만 무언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구약 성경을 아는 것은 그 스테인드 글라스 뒤에서 강력한 조명이 비추는 것과 같습니다. 그제야 비로소 창문에 새겨진 그림들의 의미가 찬란한 색채와 함께 살아나며 그 진정한 아름다움과 깊이를 드러냅니다. 구약이라는 빛이 신약이라는 창문을 통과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성경 전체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이야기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약 성경, 이 주어진 약속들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저는 세 가지로 요약하고 싶습니다. 첫째, 하나의 특별한 역사. 둘째, 거룩함을 향한 열정. 셋째, 희망의 약속입니다. 첫 번째, 하나의 특별한 역사입니다. 성경은 단순히 지혜로운 종교적 조언이나 영적 명제들을 모아놓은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장엄한 서사시입니다. 구약 성경의 이야기는 그 어떤 이야기보다도 장대합니다. 아무것도 없던 무에서 유가 창조되는 태초의 순간부터 시작하여 생명이 없는 피조물 가운데 생명이, 수많은 생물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등장합니다.
완벽했던 에덴 동산과 뒤이은 인간의 타락. 창세기 세 장은 어쩌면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장일지도 모릅니다. 이 타락의 사건이 없었다면 그 뒤에 모든 구원 이야기는 의미를 잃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인류의 역사는 분열과 타락의 연속이었습니다. 가인에서 노아로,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지기까지. 그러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이루십니다. 이집트에서의 노예 생활, 모세를 통한 기적적인 탈출, 약속의 땅, 사사시대의 혼란, 다윗과 솔로몬 왕국의 번영, 그리고 분열과 우상숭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 바벨론 포로 생활과 귀환. 이 모든 파란만장한 역사가 구약성경 서른아홉 권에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결국 초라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남겨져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구약성경은 보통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 열일곱 권은 율법서와 역사서로 창조부터 바벨론 포로 귀환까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역사를 서술합니다. 가운데 다섯 권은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로 이루어진 성문서이며 이스라엘 백성의 개인적이고 깊은 신앙 경험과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일곱 권은 예언서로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해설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 당신의 백성에게 말씀하시고 심판을 경고하시며 회복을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구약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백성과 함께 하셨는지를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력서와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 거룩함을 향한 하나님의 열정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하심을 놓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약의 하나님을 분노하고 심판하시는 분으로만 생각하지만 이는 진실의 일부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변덕스러운 폭군의 분노가 아니라 당신의 거룩한 성품에 대한 확고한 신념과 인간의 죄에 대한 타협 없는 반대에서 비롯됩니다. 죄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속죄입니다. 속죄는 단순히 죄를 덮는 것이 아니라 서로 등 돌린 두 존재를 화해시켜 하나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에도 신을 달래기 위한 제사의식은 흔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속죄는 차원이 다릅니다. 인간이 맹목적으로 신을 달래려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먼저 죄지은 인간에게 당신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결코 스스로 만들 수 없었던 그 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 방법의 중심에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창세기에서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바친 이래로 제사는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특히 출애굽 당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레위기는 제사 제도를 통해 죄의 심각성을 끊임없이 가르칩니다. 제물은 흠이 없어야 했고 제사 드리는 자에게는 값비싼 희생이었습니다. 죄를 고백하는 마음이 동반되어야 했습니다. 이 모든 제사의식은 한 가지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깊이 새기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 죄 없는 생명이 죄 있는 생명을 대신한다는 원리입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며 누군가 대신 그 값을 치러야만 용서와 구원이 가능하다는 것을 수백 년에 걸쳐 상징적으로 가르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하나의 정교한 자물쇠를 만들고 계셨습니다. 후에 그리스도라는 단 하나의 열쇠만이 열 수 있는 자물쇠를 말입니다. 그러나 구약의 제사 자체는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말했듯이 해마다 드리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죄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죄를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여기서 구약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질문, 하나의 수수께끼가 등장합니다. 출애굽기 서른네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어떻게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면서 동시에 죄지은 자를 벌하지 않은 채로 내버려두지 않으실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 수수께끼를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그 해답이 바로 구약 성경의 세 번째 핵심, 희망의 약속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이 보여주는 그림은 냉혹한 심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오히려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공의로운 분이시면서도 동시에 당신의 백성을 향한 사랑과 인내를 멈추지 않으시는 자비의 하나님입니다. 타락 직후 인류의 역사를 끝내지 않으신 것부터 수천 년간 반역을 일삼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신 그 장대한 역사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자비와 인내를 보여주는 서사시입니다. 그 희망의 정점은 그들의 역사나 제사 제도에 있지 않았습니다. 희망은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특별히 약속된 한 인물, 바로 메시아에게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은 끊임없이 앞으로 오실 구원자를 가리킵니다. 그분은 죄를 대속할 완전한 제물이 되실 것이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실 것이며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모세가 예언했던 그 선지자, 다윗의 왕위를 이을 그 왕, 이사야가 노래했던 고난받는 종이 바로 그 희망이었습니다. 이 약속이 성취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희망도 없습니다. 구약 전체가 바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신약 성경의 시대가 열립니다. 주어진 약속들이 마침내 지켜진 약속들이 되는 순간입니다. 수천 년의 기다림 끝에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로마라는 거대한 제국의 압제 아래 신음하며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 보였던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에서 주어진 그 모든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 성취는 세 개의 동심원으로 펼쳐집니다. 가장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고 그 다음 원은 언약의 백성인 교회가, 그리고 가장 바깥 원에는 모든 피조물의 회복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신약 성경은 구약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가 마침내 오셨다는 엄청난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네 개의 복음서는 바로 나사렛 예수의 삶과 사역, 죽음과 부활을 증언합니다. 아담이 실패했던 곳에서 예수는 승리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했던 광야의 시험을 예수는 이겨내셨습니다. 그분은 모세가 예언했던 위대한 선지자여, 다윗의 뒤를 이을 영원한 왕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사도행전은 부활하신 예수께서 교회를 통해 어떻게 계속해서 일하시는지 보여줍니다.
바울을 비롯한 사도들의 서신서는 구약의 모든 약속이 어떻게 예수 안에서 성취되었는지를 가르칩니다. 예수는 새 아담이요, 아브라함이 기쁨으로 바라보았던 그날의 주인이시며 모세보다 다윗보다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성경 전체의 핵심이자 완성입니다. 이제 구약의 그 위대한 수수께끼로 돌아가 봅시다. 어떻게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면서 동시에 죄지은 자를 벌하지 않은 채로 두지 않으실 수 있는가? 그 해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 신세장의 예언 그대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의 값을 치르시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면서도 결코 죄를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당신의 공의를 동시에 만족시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신비이며 복음의 핵심입니다. 요한계시록 다섯 장에서 사도 요한은 하늘의 보좌를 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담긴 두루마리가 있지만 아무도 그것을 뗄 자격이 없습니다. 요한이 슬피 울고 있을 때 한 장로가 말합니다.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를 떼시리라. 요한이 돌아보았을 때 그가 본 것은 힘센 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역설입니다. 승리한 사자는 바로 희생당한 어린 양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의 방식과는 다르게 가장 연약해 보이는 자기 희생을 통해 나타납니다. 두 번째 언, 새 언약의 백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피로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구약의 언어가 관계의 언어였듯이 이 새 언약 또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거룩하게 됩니다. 구약의 백성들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었던 그 거룩함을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서신서들은 바로 이 새 언약의 백성, 즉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둠과 속박의 세상에 속하지 않고 빛과 자유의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원, 모든 피조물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인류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계획은 그리스도에게서 시작하여 교회를 거쳐 마침내 모든 피조 세계의 회복으로 확장됩니다. 우리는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봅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이 장엄한 소망을 보여줍니다. 에덴 동산은 이제 거대한 하늘의 도시로 회복됩니다. 구약시대 성전의 가장 깊은 곳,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던 지성소는 이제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거하는 곳으로 확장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경 전체의 절정인 요한계시록 스물두 장 사 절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그의 얼굴을 볼 것이요 타락으로 인해 잃어버렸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온전히 회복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도 슬픔도 눈물도 없는 곳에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위대한 이야기입니다. 밧모섬에 유배되었던 늙은 사도 요한처럼 우리 역시 절망적이고 연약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로마 제국의 거대한 힘에 조금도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모든 왕과 황제 위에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계시며 그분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마지막 성취를 기다리는 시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의 장구한 역사를 통해 당신이 얼마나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시는 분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약속은 우리가 기도한 당일에, 어떤 약속은 몇 달 후에, 또 어떤 약속은 수년이 걸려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어떤 약속들은 우리가 주님 품에 안길 때 혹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야 비로소 완성될 것입니다. 성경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에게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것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가 믿고 신뢰할 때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창조 본래의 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희망이며 이 희망은 결코 우리를 실망